자, 안녕하세요. 더쿤튜브 덕소고등학교 물리교사 이덕훈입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전반사 현상 실험을 해보도록 하려고 해요. 전반사 현상 실험. 어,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웠는데 전반사가 일어나기 위한, 전반사가 일어나기 위한 조건을 살펴보면 첫 번째, 어, 굴절률이 큰 매질에서 굴절률이 작은 매질로 진행할 때, 두 번째, 어, 입사각이 임계각보다 큰 각도로 입사할 때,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 우리가 전반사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전반사 현상이란 건 매질이 다른 음, 경계면에서 어, 빛이 입사할 때 굴절과 반사가 일어나긴 하지만 이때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을 만족한다면 굴절이 일어나지 않고 모두 다 전, 반사하는, 백 퍼센트 반사하는 이러한 현상을 우리가 전반사라고 하겠죠. 자, 전반사 어, 실험은 우리 교과서에 어, 그림으로 나와 있어요. 교과서에 그림으로 나와 있지만 우리가 실제로 한번 본, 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선생님과 한번 실제로 해보려고. 선생님도 사실 처음 하는, 처음 해보는 실험입니다. 그래서 좀 떨리기도 한데, 자, 먼저 필요한 준비물이에요. 자, 레이저. 레이저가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빈 페트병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수조, 커다란 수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실험 방법은 페트병에 물을 담고 이 페트병에 구멍을 뚫으면 이 구멍을 통해서 물이 이렇게 물줄기가 형성이 되겠죠. 자, 이 물줄기를 향해서 이 레이저, 레이저 빛을 이렇게 비춰주면 이 물줄기를 따라서 전반사 현상이 나타나는 걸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전반사 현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어, 실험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페트병에 물을 담아야겠죠? 자, 페트병에 물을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이 깜빡했네요. 페트병에 구멍을 먼저 뚫어야겠죠? 자, 물을 담은 상태에서 구멍을 뚫게 되면 조금 힘들 수 있기 때문에 먼저 페트병에 구멍을 뚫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트병에 구멍을 뚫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래쪽에 뚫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물줄기가 나올 정도로만 뚫으면 되기 때문에 뭐 동전 크기 정도 이렇게 크게 뚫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어, 적당히 뚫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면 적당히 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다시 물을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지금 물을 담아왔고요. 구멍을 뚫었기 때문에 어, 물이 셀 수 있어서 지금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막고 있습니다. 엄지손가락으로 막고 있고요. 잠깐 엄지손가락을 풀어볼까요? 어떻게 되나? 오! 네. 큰일 날 뻔해서 카메라에 맞을 뻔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 바닥에 이렇게 수조를 세팅을 해놓고 지금부터 요 레이저를 비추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설치를 해놓으면 물이 앞쪽으로 어, 나오게 될 거예요. 자, 레이저, 레이저 보이나요? 레이저? 자, 지금 레이저가 켜져 있는 상태고, 자, 물을 지금부터 손을 떼볼게요. 자, 물줄기 보이죠? 자, 선생님이 여기다가 어, 잘 한번 대보겠습니다. 오, 보이나요? 여러분들? 지금 선생님은 보이는데 지금 요 장면이 카메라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거를 잘 비춰주게 되면, 자, 요 물줄기 여기, 자, 여기 요 파란색이 초록색 레이저가 요 물을 따라 요렇게 진행을 하는 게 지금 선생님 눈에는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눈에서 확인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불을 꺼보고, 불을 꺼보고 촬영을 해볼게요. 불을 끄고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물을 다시 떠와야겠죠? 자, 아까 레이저를 비추었을 때 우리가 환에, 이 주변이 환해서 이 물줄기를 따라가는 레이저, 즉 전반사가 일어나는 현상을 잘 관찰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불을 한번 다 꺼보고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보이나요? 자, 레이저 보이나요? 레이저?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물줄기를 흘려보내고 레이저를 비춰볼게요. 자, 여기, 여기 물줄기가 이렇게 나가는 것이 보일 겁니다. 자, 이 물줄기를 따라 진행하는 레이저 보이나요? 물줄기를 따라 진행하는 레이저. 자, 아까 불을 켰을 때보다 조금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음. 전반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이렇게 윗부분에만, 윗부분에만 어, 초록색이 비춰질 텐데, 이렇게 전반사가 진행이 되도록 선생님이 각도를 잘 맞춰서 빛을 비춘다면, 자, 이렇게 끝까지 반짝이는 물줄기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전반사 현상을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해봤는데요. 어, 교실에서 수업 시간에 이론으로 배우는 것보다 어, 실험을 직접 해보니까, 물론 여러분들은 영상을 통해서 확인을 하겠지만 어, 조금 더 어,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우리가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어, 다음에는 다른 또 신기하고 재미있는 실험을 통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